아, 정말 많은 분. 근데 제가 이렇게 보다 보니까, 어, 보다 보니까 저기 외국에서도 많이 오신 것 같아요. 어, 그래요. 외국분들도 저희 대한민국을 응원하니까. 뭐라고 자꾸 저한테 말을 거세요? 앞에 계신 분? 네, 알겠습니다. 자! 예, 제가 안 보인다고요? 왜 거길 앉으셨어요, 그래서? 어, 아, 알겠습니다. 그래요. 저, 정말 죄송합니다. 저는 할 말이 없네요. 네, 무조건 죄송합니다, 저는. 네, 다 죄송합니다. 네, 키도 작아서 죄송하고요. 네. 얼굴은 크니까 잘 보이잖아요. 네, 그죠? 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어우, 무서워요. 네, 어, 대한민국! 자, 우리 모두 하나가 됩시다. 네, 다 같이, 어, 오늘 콘서트도 중요하지만, 어, 또 우리 대한민국과 또 알제리전 또 응원하러 오셨기 때문에 모두가 좀 하나가 됐으면 좋겠어요. 저도 좀 좋게 봐주세요. 틱탁, 틱틱, 틱탁. 네, 좋습니다. 자, 이번 순서는요, 네, 여러분 너무나도 좋아하시는 또 오늘 또 소녀 팬분들도 많고, 어, 외국에서도 많이 오신 것 같아요. 어, 정말 이런 남자친구를 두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도 멋진 그룹이죠. 네, 뭐 춤을 노래를 못하는 게 없는 그룹입니다. 소개한다. 보이프렌드!
친구들이야, 진짜 친구들. 아, 진짜, 진짜 프렌드야. 진짜 진짜. 괜찮네. 남자친구가
아, 자, 우리 브이프렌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야우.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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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보이프렌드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우리 팬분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네.
아이고, 보이프렌드. 안녕하세요, 보이프렌드입니다.
아, 그래요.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났어요. 네.
네.
아, 어, 오늘 또 특별히 보니까 의상 중에 빨간색 의상 입으신 두 분 계세요.
네.
빨간색. 오늘 약간 응원하시려고.
그럼요.
어.
우리는 붉은 악마니까.
아, 그럼요.
다 같이.
우리 아까 그 매드클라운하고 케이윌 씨는 회사 들어가서 응원하신대.
네.
오늘 어디 가서 응원하세요?
저요? 아마 다 같이 모여서 응원할 것 같아요.
아, 다 같이?
네.
아마 다 같이 응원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오늘 경기 뭐 당연히 뭐 우리나라가 이기는 걸로 다들.
당연하죠.
얘기 같은 건 안 하세요, 서로?
네.
얘기 같은 건 안 하시죠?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늘 누가 이길 것 같아요?
반응이 한국이죠? 죄송합니다.
아니, 저기, 우리 브라질에 있는 우리 대표 선수들한테 지금 우리 보이프렌드 여러분들이 한 분 한 분 응원의 메시지를 좀 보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아, 일단 어, 브라질에 계신 저희 대한민국 대표 선수분께 한 분 한 분 저희 한 명씩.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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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분 한 분 쭉.
정민 씨부터 한번.
네.
어, 몸 다치지 마시고 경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럼요. 아, 그럼요. 건강이 최고죠.
건강이 최고죠.
다치지 말고 또.
네. 네, 저도 우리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응원하고 있으니까 저희 생각하시면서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어, 우리 브라질까지 한번 다 같이 목소리를 한번 전달해 볼까요?
네. 네, 좋습니다.
아, 전달해 볼까요? 그러면은 다 제일 유명하신 건 아시죠, 이거?
네.
한번 해볼까요?
자, 시작!
아,
아,
자, 또 응원의 메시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는 다른 말 않겠습니다. 언제, 아, 저는 이길 거는 너무나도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네, 저는 다른 말 않겠습니다.
네. 아, 당연하죠. 네.
다치지만 말고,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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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는 여기 날씨가 덥잖아요.
네. 네.
댄스를. 네. 날씨가 더운데 댄스를. 네. 네. 응원 댄스를 한번. 응원 댄스를 제가.
자, 응원 댄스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브라질 대표팀에 있는 우리 브라질에 있는 우리 국가대표팀을 위해서.
네. 브라질로.
오, 육, 칠, 칠, 팔. 어, 응 댄스. 아, 그럼요. 귀여워요. 네. 어, 박수 부탁드릴게요.
아유,
응원 댄스, 응 댄스, 응 댄스 한번 하세요. 응 댄스. 자, 마지막.
경기 너무나도 중요하지만 어쨌든 최선을 다하면은 후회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아, 그럼요.
그냥 너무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네. 다시 한번 우리 보이프렌드 여러분들 하나 둘 셋 하면 대한민국 파이팅 한번 해주시죠. 하나, 둘, 셋. 대한민국 파이팅! 이렇게 두 분이 옆에 계시면 바로 태극기예요. 머리 색깔이.
네, 맞아요.
네, 바로 태극기가 돼서 정말 이 보이프렌드 여러분들의 응원 메시지가 브라질에 잘 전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계속 준비된 무대 있으시죠?
아, 예.
좋습니다. 자, 우리 보이프렌드의 무대 다시 한번 여러분들 박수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프렌드.